병맛 랜덤 카드 배틀. 과연 절 이길 수 있을 것인가? 1대1이고요. 초스피드 모드, 카드를 알고 있어야만 깰 수 있고요. 5초 만에 쿨이 돌거든요. 자, 덤비십시오. 누가 먼저야? 성공 누구야? 나야? 자, 저주 먼저 걸고요. 간지폭풍, 대천사. 오케이. 푸푸푸!
팀의 체력을 책임진다. 인간 성기사 뿡!
교황의 힘! 궁의 마구니를 때려잡아라.
나는 이 나라와 백성들을 구하기 위해 온 때려 죽여라.
이야! 빵! <laughs> 저주소비! 네르기간테!
말도 안 된다고!
아니, 너무 쉬워. 네? 들어오십시오. 첫 카드 아주 무난해. 과연 누가 성공일까? 아, 턴 넘기고 랜덤 카드 지급. 빵상.
땅땅 똥똥똥똥 땅땅 따라라라.
대천사로 저주 없애고요. 통닭. 화염구.
나 김도환이다.
김두한이다. 때려 죽어라. 아, 그건 궁예지. <laughs> 일단 맞으시죠. 야, 여러분.
덤벼라, 이 쓸모없는 쓰레기야.
이 쓸모없는 쓰레기야. 싸움의 달인. 이거는 팝콘 쓰겠습니다. 랜덤 카드. 타딩고. 연설.
전해드리겠습니다.
저 굉장히 이제 카드 많거든요. 카드를 올려요. 포스 라이트닝. 버서크 소울. 잠깐, 누적 데미지가 없는데? 발동에도 데미지 안 맞는 거 아니야? 몬스터 까도 데미지, 아, 데미지 5 정도는 있네요. 몬스터 까도 들어. 몬스터 까도 <laughs> 들어. 몬스터 까도 <laughs> 들어.
몬스터 카드! <laughs> 들어! 몬스터 카드! 들어! 몬스터 카드! <laughs> 들어! 몬스터 카드! 몬스터 카드! 아, 이제 끝났네. 아.
폭풍저그 홍진호가
홍진호 간다! 공격력 앙!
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.
홍진호가 간다! 포스 라이트닝!
덤벼라 이 풋풋한 풋내기야.
나는 빡빡이다 내야 되는데. 이따 야유로봇.
이 심통난 심술쟁이야.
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.
나는 빡빡이다.
팀의 체력을 책임진다.
소드마스터 고길동 데미지 90. 이걸 막을 수 있을까? 죽으십시오. 아니, 안 죽었네. 오케이. 흡수.
B A B.
공격 봉인. 공격 카드가 없어요 지금. 공격 속박 봉인. 빵상 막을 수 있을 것인가?
똥똥똥똥 땅.
아, 시시해. 시시해, 시시해. 네? 성공하십시오. 살상명령.
몬스터 카드 드로 몬스터 카드 드로 카드 드로.
Fuck you. 저 뭐야? 무서워 저거.
드로 몬스터 카드.
칼달인 군주.
몬스터 카드 드로 몬스터 카드 드로.
아, 저 무서워. 저 뭐야?
드로 몬스터 카드.
저 후원 뭐야 도대체? The Antiquia Golem 방어하겠습니다. 데미지 조금밖에 안 맞아요. 어씨, 좀 많이 맞네. 안 돼! 안 돼! 이거 그냥 맞겠습니다. 고자라니. 내가 고자라니. 안 돼! 햄버거! 드리프트! 아, 봉쇄야? <laughs> 야, 왜 이리 운이 없냐, 나? 이제 이드카드. 뚝배기. 광선검! 막으실 수 있겠습니까, 이거? 전설 카드 없으면 맞아야죠. 오케이. 하이엠포.
The World! 카드. 오케이.
내 말에 복종하지 않으면 그대는 용기병이 될 것.
오씨. 소방차.
룰은 간단해. 내 손가락이 네 턱에서 점점 밑으로 내려갈 거야. 위험하다 싶으면 빨간불을 외쳐, 보이.
과연 빨간 버튼을 잘 누를 수 있으실 것인가? 아, 못 눌렀어요.
<laughs> 이런 이런, 소방차는 빨간불에도 멈추지 않아, 보이.
<laughs> 누적 데미지 150 맞으시죠? 보이.
거긴 안 돼.
오케이. 아! 축지법. 오케이, 저주 바로 걸고요.
ドナルドです。
어이씨. 대춘사.
나는 이 나라와 백성들을 구하기 위해 온 미륵이야.
소드마스터 고길동. 맞으십시오. 아, 시시해. 네? Fireball! <laughs> 화염퍼! 간지폭풍! 저거 나한테 안 렌시폭을 랜덤으로 터지기 때문에 저한테 안 터질 수 있고, 풀댐. 이거는 빠따 못 내네. 아, 이거 한 대 맞죠, 그냥. 오케이.
묻고 더블로 가.
아르타니스!
그대는 용기병이 될 것.
170 데미지 맞으셔야 될 것입니다. Railgun. 빠따? 아, 이거는 맞을 수밖에 없다. 금도끼 회복도 하고요. 크리버부터 하겠습니다. 크리버! 크리! 한 대 맞고. 무슨 카드 내실 건가? 시간 없었고. 탈다린 곤두.
복수의 시간이 왔다.
거품 무는 정사. Fireball 뭐 계속 나와. <laughs> 치사하다. 이거를 그냥 고정댐으로 때리시네. 뭐야, 뭔 댐이야? 20이야? 아, 썩소. 그냥 썩소. 오케이. 통닭 교황의 힘.
어림없는 소리.
어림없는 소리 이거 내야 돼요. 지금 40대?
왕위를 계승하는 중입니다, 아버지.
뭐 카드 좀 잘못 썼는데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. 리노 잭슨 하겠습니다. 마지막 타진 거 그냥 카드 맞아줘요. 아, 드리프트를 쓰셨지만 아무 의미 없는 드리프트였어요. 누적 데미지 50% 반사지만 데미지가 없었습니다. 일단 랜덤 카드부터 다 까볼게요. 오씨, 누적 데미지 초기야? 원래 주인공을 이기는 법입니다. 마지막에.